마지막 친구들하고 저희 회사 동기들하고 한잔 하고 있습니다.
팀장님은 마음에 안 드는데 저 직원은 마음에 안 들어.
와, 물, 다 있어?
아, 불편한가?
물 없지?
응.
형이가 왜 앉았어?
의자 여기 있다.
뭘 앉아?
여기 왜 꺼개졌어?
이제
와, 힘 장난 아니네.
이게 하나 잘 마신다.
파워가 장난 아니야.
그거 가지고 올게.
왜 꾸며지게 가져왔어?
뼈찜 가지고 올게 이제.
아, 맞다. 편집해줘야 되는구나.
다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아, 너는 안 가도 돼. 아니, 형이 가도 돼.
형아, 이거 먹고 가.
이미 갔어.
이거 두 개 다 가져가. 너 이거 다 네 거야.
아, 뭐야.
많이 마셔야 되나 봐.
와. 그래서 제가, 이거 영상 찍어도 돼, 얘들아?
아, 고프로 갖고 온 거야?
아, 갖고 왔어.
아니야?
아, 우리 친구들 얼굴은 보여줄 수 없지만 정말 예쁘고 착한 친구들이거든요.
아, 모자 썼어야 됐네.
그래서 네. <laughs> 올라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여기로 올라가자.
나 도망갈래요.
진짜 이 회사를 밝힐 순 없지만 나중에 한 1000만 되면 이제 얘 어느 회사 다녔다 막 이제 그런 거 있잖아, 나오잖아. 근데 제가 정말 사랑하는 회사, <laughs> 과거형입니다 이제. <laughs> 사랑하는 회사, 그리고 저희 동료들, 항상 여기 입주민들은 다 우리 동료들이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어떡해. 가지마.
아.
가지마, 진짜 가지마.
<laughs> 이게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제가 맛있는 걸 1차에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laughs> 네, 진짜 아쉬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와, 어떻게 알았지?
<laughs> 사전에 미리 말씀드립니다. <laughs> 여기 진짜 맛집 삼식이 감자탕. 여기 인정하지?
응.
맛집인 거? 내가 줄게.
그게 맛집이.
응.
어땡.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처음 보지, 유튜버.
나 지금 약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laughs> 절대 얼굴 나오면 안 돼. 항상 내가 보호해주거든, 친구들을.
어. 고맙다.
<clears throat>
이게 너 목소리만 나가는 거야?
근데 난 얼굴 다 나와, 내 영상에.
아.
아, 그랬구나.
기훈이랑 기훈이야.
아, 기훈님? 기훈님하고 친해?
응, 나 기훈이랑 동기야.
에?
아, 근데 기훈이가 너 보고 싶어 하던데?
나?
어.
내가 그래서 기훈님한테 이번에 밥 먹기로 했는데 또 약속 못 지켜가지고.
아, 진짜? 그냥 아쉬워하는 거야.
기훈님이랑 동기구나.
응. 기훈이랑 윤석이?
윤성님!
응.
우리 윤성님!
윤석이랑. 어. 윤석이 알아?
알지, 우리 최윤성님! 같은 옆팀이야. 아, 우리 같은 동기야.
어.
갖고 왔어.
가자, 가자.
어. 여러분들 유튜버 처음 보시죠? <laughs> 이따가 얼굴 안 보이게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보는 건 많이 봤는데 옆에 있는 건 처음 보네.
아, 그래요? 아, 그죠, 그죠.
자, 이양섭이 지금 뒤로 빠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네.
왜 빠져? 아니요, 참여하고 있어요.
벌써 가시게요?
아니, 항섭이는 지금 약간 많이 빠졌어요. 개 빠졌어요, 지금.
Why?
자,
너 몇 층이야? 너 집에 가?
3층.
3층?
응. 아, 앞접시, 젓가락.
앞접시 젓가락?
응. 최대한 긁어올게.
와, 없을 수도 있어. 없는 거 아니야?
없으면 못 먹는다. 진짜 알겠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손으로 그냥 우리 인도 스타일로 먹어야 돼.
손으로 먹어야 돼? 알겠어.
<laughs>
벌써 인도가 연습 중이야? <laughs>
포장의 단점이 이 밑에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내려가서 친구들하고 그 먹을 <laughs> 숟가락 젓가락들 챙겨서 내려가고 있어요. 아, 우리 동기들하고 이제 마지막 저녁 식사거든요. 그래서 동기는 아니고 이제 회사 동갑 모임, 95년생 동갑 모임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회사에서 막 지원도 막 회식하라고 밥 먹으라고 지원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2차입니다. 이제 1차를 맛있게 먹었고. 다시 해줄래? 잠깐만 찍을게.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얼굴 안 나오게.
7명 딱이네.
우리가 몇 명?
7명.
야, 재현아 퇴사하자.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아, 맛이 좋네. 좀 맛밤도 맛이 좋네. 아니, 밥이 없지만 뭐 있었다면 생고기 먹었겠다.
내가 갖고 올까?
아, 아니.
나 즉석밥 한 6개 있어.
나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아쉽네.
맞아?
나 진짜 다이어트.
점점 붓는 것 같은데 맞아?
점점 부었기 때문에.
분명 4층에 있을 때 더 날씬했어.
그랬나?
3층 좀 편해?
이게 운동을 하고.
와.
내 거.
우리 한번 찍었어 지금.
아, 그래?
우리 이미 7개 있어가지고.
자기까지야.
앞접시야.
아, 왜 막걸리. 이렇게 완벽해.
다 됐습니다. 와.
거기 여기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
아, 다 됐다.
아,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한 사람 퇴사할 걸.
<laughs> 아, 원래 내가 접시가 진짜 많은데 짐을 다 빼가지고.
아, 진짜 퇴사하지 마.
뭐야? 내가 일본인 줄 알았다고.
난 내가.
어우, 힘들어. 아, 나 왜 이렇게 잘 마셔? 어우, 힘들어.
왜 이렇게 못 마셔? 맛있어? 나
어우.
<laughs> 아, 직장생활 덜했네 아직. <laughs>
아직 욕을 덜 먹었어.
오. 원래 아저씨들이랑 마지막까지 남아있어야.
야, 김도희가 어디냐고 물어보는데?
기숙사.
기숙사.
기숙사 지하.
웰컴, 웰컴.
올 때 늦게 왔으니까 물티슈 안 사고.
이거 이미 다 자른 거 아니야?
물티슈?
응.
어?
왜 안 와?
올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주동자 where?
기숙사인데 앞에 GS25가 있거든? 거기 문을 열어. 문을 열고 문을 연 다음에 알바생한테 물티슈가 어디냐고 물어봐. 그 다음에 들고선 카드를 들고선 가잖아?
그걸 알려줘야 되는 거야?
결제해줄 거거든?
들어. 카드 갖다 주면서 하면은 결제해 줄 거거든?
와서 먹어.
결제해서 가지고 와.
아, 네.
안 사와가지고 한 소주는 한 6병 더 있으면 될 것 같긴 해.
어씨, 너무 짠데.
아니 소주도 사. 소주 몇 병? 두세 병?
두세 병?
처음처럼으로.
야, 세 병으로 하자.
<laughs> 처음처럼 항상 강조하는.
바뀌면
세 병으로 하자.
바뀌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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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이제
끊었어?
진짜 이제 근데 참이슬하고 처음처럼 이 구분할 수 있지.
나?
진로랑.
급해서.
나 그건 못해.
아 그래?
다 똑같은데.
여기 접시에 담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덜까?
아니 담았으니까.
아니야.
더 떨어질 거면.
여기다 버리면
응.
맛있어.
떨어지지 않게, 떨어지지 않게.
맛있어.
우리 알아서 먹을게.
지금 되게 불만이 많아졌어.
앉아 성아야.
나? 아니야, 집중하니. 집중하니. 리얼.
어때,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너 이거 처음 먹어봐?
응, 나 여기 처음 먹어봐.
우리 회사 선배들이 계속 이걸 한번 먹어보래.
그래, 이거 맛있어.
계속 먹어보래. 그래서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해서 먹어봤더니 아 확실히 비싼 건 값어치가 있고
맛있다.
아, 비싸. 얼마야?
이거
이거 한 4만 원?
그냥 그렇게 비싸지 않던데?
55,000원?
너 부자야?
대체
아, 역시.
부자야?
그러면 내가 <laughs> 애기가 안 먹는다고 막 그러는 거 같아.
맛있어.
그래, 먹어봐.
짠.
유부녀가지고 다 해주시잖아.
나 어디 갔어?
한잔해.
짠짠짠.
선생님 한잔 하시고 하시죠.
아, 예.
네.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예, 그러시죠.
네, 주시죠. 가위 주세요.
<laughs> 내꿈 넘기기. 아, 근데 많이 뺐어, 이미.
근데 이거만 해도 돼.
없어, 없어.
먹다가 하시면 되죠. 완전한
아우.
오늘 항섭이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인데 항섭이는
여기다 가둬놓으면 더 하얘져.
지금 갇혀가지고 도망을 못 가고 있어요. 저희가 특별 사수를 하고 있는데
안 까매지는 거 아니야?
이제 노이오로 가야겠다. 아우 힘들어.
아니야, 빨개져도 보내준다니까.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마셔 다들? 아우 힘들어 죽겠네.
뭐 얼마나 마셨다고 힘들어.
아, 나 그래서 술자리에서 콜라만 마셔. 술 아예 안 마셔. 아우 힘들어.
좀 마셔.
이 친구가 항섭입니다. 우리 항섭 얼굴을 보여주고 싶지만
자, 우리 재현이 목 조르고 싶다.
어? 나 보고 싶다.
뭘 보여줘? 목 조르는 거?
나 근데 몰랐어 이렇게 둘이 친한지. 난 항상 이렇게 1대1로만 친했는데
누구랑 누구랑?
이렇게 둘이 이렇게 친한지 몰랐어.
누가 누가
아, 얘랑 나랑?
동기잖아.
동기.
그래가지고
나 맨날 그러는데 잘라달라고.
바로 영상 낄게요.
그렇게 말하잖아. 제발 잘랐으면 좋겠다고.
인트라넷 또 이제 접근이 안 돼.
근데 돈 벌써?
나 아직 나 아직 6일 5일 남아.
주면서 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근데 이제 뭐 분위기를 해야 할 수 있고 지금 마지막 이제 막 이게 내년에 이제 그 연말 이제 연봉 협상도 있고 막 한데 분위기가 아, 그치, 우린 통보지.
우린 협상 없어. 우린 통보야.
완전 배신자 취급이네.
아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니?
아니 왜? 그래도 그 나가고 난 다음에도 계정 다 있거든.
어 나간 이후에도?
서현님?
누가? 아 그 개발자 그 핵심 인력들.
그러니까 그 정말 이제 언제 다시 돌아오실지 모르는
돌아올 수도 있다.
아니야, 준호도
분들은
너네 핵심이야.
남아있었어.
아니 아니 나 어.
주인공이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말 아니었잖아, 나갈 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되게 사기 어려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열면은
아니야, 많이
쉬워.
거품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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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생맥주 그 캔.
그죠?
이때.
아 진짜 진짜 카메라 있어. 나 진짜 유튜버야. 생존형 유튜버 이제 그 구글에 취업해가지고
우와.
구글 인턴십에 취업해가지고 이제
아, 장난. 그 베타 테스트를 지금 받고 있어.
아, 진짜?
어.
당장은 계약직이긴 한데
와, 너무 신기해.
<laughs> 그 지금은 학고인데 그 앞으로 1만과 그게 내가 그냥 커뮤니티 글에 올려놨거든. 지금 학고지만 1만, 10만, 100만 가는 과정에서
진서야, 맥주! 맥주?
와.
예, 와
오.
대박 대박.
점점 정신이 없어지는데?
머리가 아프다. 어이.
절대 도망 못 가. 어.
처음 먹어? 진짜 왜 안 들었어? 아, 기숙사 안 사는구나.
나 기숙사 안
근데 다른 그러니까 기술 지원팀이나 다른 다 이렇게 많이 개발팀도 많이 오셔 다른 팀도 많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신입 때만 가고 별로 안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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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신입이 이제 아니시니까.
응. 응.
어, 우리 팀은 자주 오는데. 1년에 한 번 오는 것 같아.
왜?
웃긴. <laughs> 맥주는 또 체크하고 있어.
좋겠다.
응, 이거 먹을래?
아니야 아니야.
먹어.
저녁 먹었어?
너 이제
어, 퇴사하고.
아, 회사에서 먹었어.
팀에서 이제
어.
펩시 먹어.
아무데도 접근 못하게 하니까 더 좋지.
아, 과자 사올 걸 그랬네.
팀에서 아무데도 접근을 못하게 한다고.
엠빵이야. 빨리 먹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디 뭐 접속하는
응.
어떡해.
것도 다 접근 제한되고 이러니까
1차 빵이야?
이거.
좋지.
에이, 그거.
어, 깜짝 놀랐어, 나 진짜.
오히려 좋아.
1차 엠빵이야.
아니, 경비 처리해야
이씨.
아이, 무슨
되는데. <laughs> 어?
그릇 없나?
엠빵이야. 많이 먹었어?
그래서 내가
근데 나는 오래 있을 줄 알았는데.
조이 앞접시가 없을걸?
경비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
어, 나 괜찮아,
엠빵
인터넷을 못 들어가니까.
괜찮아, 괜찮아.
소영이가 산다고 해가지고 나한테.
저 근데 저도 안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써도 돼?
써도 돼.
경비 처리만 하고 <laughs> 나가면 안 될까요?
어?
그랬지.
아니야, 괜찮아.
와, 와 근데 진짜 칼 같다.
맥주 많이 마셔.
어, 그래서 바로 갈갔더라고.
아, 안 먹는데.
어쩔 수 없죠.
야, 좀 먹어.
맛밤이라도 먹을래?
감사할 따름이지.
맛밤 먹을래?
와, 너무 좋겠다.
김나는 좀 먹어.
아, 아니야.
와, 나 접근 제한 당해보고 싶다.
재현이가 샀어.
발리까지만 딱 하고 이제 바로.
어, 너 발리까지 가?
<laughs> 아니, 나 안 가지.
아, 아 발리까지 가고 바로 퇴사한다
아, 갔다 가지.
어, 나 궁금하고 있는데
그랬으면은 대역
그니까.
왜
제한이다.
뭐 어떻게.
2달 뒤에 하지 왜?
그니까.
아,
아까워.
근데 다 얘도
그러니까
아까워.
그때
UDM, 그러니까
4월에 하지, 4월에.
미안하고 약간 너무 아깝대.
UDM이 공부할 게 많은데 나 오자마자 계속 공부만 했거든. 근데 회사 그러니까 팀에 기여한 게 없어가지고 그런 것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신경 쓰고 막 그럴 건 아닌데 내 스스로가 뭐 예를 들면은 내년에 뭐 있으니까 이것까지 받고 나가야지 하면은 그 다음에 설날도 있지 추석도 있지 여름휴가도 있지.
아,
음.
아니야 막 그럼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계속 있어야 된다.
딱 4월까지만 있어.
아, 그렇게 있다가 나랑 1년 뒤에 나가지.
그런 거를 굳이 막 연연해 하지 말자.
아, 잘했어, 잘했어.
어.
맞아.
아니, 나랑 1년 뒤에 나와가지고 나랑 같이 여행해가지고 나랑 같이.
너도 나갈 거야?
그러면 아직 근데 나 아직 재직 중이라서 말할게.
다음 달에.
<laughs> 제가
한 명 데리고 나간다고 해.
저희 1+1으로 해서.
그럼 나도 1년 동안 아무도 안 건드리겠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아니 죄송하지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까져?
근데 엄청 많이 챙겨주셨어 회사에서. 막 고려도 많이 해주시고 진짜 이런 회사가 없지.
진짜?
진짜 없어.
그치, 이런 회사가 없지.
진짜?
이렇게 많이 일하는 회사가 별로 없었어.
<laughs> 어, 잠깐만 끌게.
고려도 안 하는데 바로 여기 칼같이?
이제 더 이상 묶어둘 수가 없습니다.
어, 거기서 취하면 안 돼.
제가
둘이서 해줄게?
알겠어. 가.
셋.
보내줄게 가라.
제일 좋아하는 친구 항상 잘 가.
고생했다. 바쁜 깼다.
행복해.
고생했어.
PC는 내가 포맷 해놓고 내 자리에다 놓게. 알겠지? 고마워.
안녕.
야 항성아, 항성아 좀만 더 애틋하게 인사해주면 안 돼?
고생했어.
아유.
아니 나 말고 이 새끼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 한번 인사 한 번만 부탁할게.
아이고야.
얼굴 안 보이게.
얼굴 안 보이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수염만 보이게 해줘.
<laughs> 바이, 잘 가.
아, 근데 뭐 노트북 뭐?
아, 노트북 내가 다 포맷해서 내 자리에다 올려놓을게.
이름 제대로 하네.
노트북 이래?
아니면 네 자리에다 갖다 놓을까 내가?
잘한다.
응,
잘한다.
야 이거는 꼭 올려야겠다.
이따 가야지.
바이.
그리고 그 모니터는 우리 그
잘 가, 고생했어. 다음엔 과자 파티로 만나.
아, 뭐 알아서 해.
회사 선생님.
뭐 알아서 해.
가가. 조심히 가.
항성이 술 안 되겠다.
바이.
그래 가.
이거 없는 사람 이름 나중에 올려.
없는 사람? 왜?
승범이랑 또 누구야?
아,
성격이 없지 않나?
종이.
종이님.
아.
왜?
나중에 상무님 모임 할 때 끝까지 가야 돼.
아, <laughs> 복수하고 싶다고? 아.
아니, 먼저 가시는 분이 그런
먹었네.
어.
얘기를 해?
그런 거 같아.
잘 가요.
먹었네, 잘 가.
다음에 나 먼저 가도 되는 거지?
안녕.
조용히 해.
말하는 거 보니까 술 먹은 게 티가 안
난 같이 들어와 놓고선 자기는 아닌 척하면서.
근데 나는 약간 첫 취업 늦게 한 거 좀 부러워.
그렇대.
맞아.
너 부럽대.
어, 나는 솔직히 좀 부러워. 나는 여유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 다 이과 출신 아니야?
어.
몇 살 됐어?
나 24살?
뭐야 나보다 빨리 했네.
어, 나 7년 차야, 회사 생활.
진짜 빨리.
그래 나보다 빨리 했네.
어, 어. 그러니까
아 늦게 한 게 부럽다고? 아 그렇구나.
아.
나는,
내가 이해를 잘못했다. 야, 나는 빨리 하고 싶었는데.
아, 아, 진짜?
나도.
그러니까
나도 빨리 하고 진짜 빨리 하고 싶었는데.
나는 몇 살 했냐? 모르겠다.
근데 나는 휴학도 안 해봤고, 학기도 나 그냥 조기 졸업했거든.
와, 진짜 열심히 살았다.
계절학기 많이 못 잡아가지고.
아, 진짜?
어,
저기 좀 똑같아?
어, 그러니까 뭔가 다이렉트로 계속 달려오니까.
진짜 힘들어.
진짜 쉬고 싶겠다.
그냥 멋있는 인생을 살았구나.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놀아본 적이 없는 거야.
와.
그냥 학교만 다니고 바로 회사 온 거지.
왜 이렇게 잘 노는데?
어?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잘 노는 사람이 놀았으면 얼마나 잘 놀았겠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야, 뭐.
난리나, 진짜.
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억제기 잘 걸었다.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억제기 풀렸으면 어떡할 뻔했어. 지금 TV 나왔어.
아니, 뭔가 연년생이라서 집에 백수가 둘 있는 게 조금 불편했거든, 나는. 동생이 연년생이어가지고, 어.
아.
시룩시룩거리면서 갑자기 되게 쳐다보는 거야.
왜 나는 전혀
아무 생각 없는데.
지금의 대화는
몰라. 나는 막 그래도 장어 먹고 왔어. 장어 맛있어.
나도 좋아해. 남편이랑 캠핑 갈 때마다 보고.
왜 너 혼자 찔려가지고.
아 좋아해.
그치?
다 같이 좋아하는 걸로. 나 내 결혼식인데 F인 우리 엄마만 불렀어.
방금 감동받았어, 진짜. 감동받았어.
난 웃고 있어.
T와 F의 차이입니다.
근데 나 진짜 막 되게 막 결혼을 하든 뭐든 하든 간에 약간 좀 막
지수가 나온다.
나한테 마음이 되게 맞는 사람이 중요한 거지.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너 근데 그 이 말 몰라?
진짜.
돈이 없으면 있던 사랑도 창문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말 몰라?
그냥 물론 야, 이게 돈이 안 중요하다고 말하는 건 아니야.
아, 맞아.
어느 정도는 중요하지 당연히. 근데 이제 좀 둘이 사는 거에 대해서 뭐 욕심을 좀 내려놓으면은 그거에 대한 거는 웬만하면 맞출 수 있지 않나?
음. 아, 맞아, 맞아.
어.
아, 욕심을 좀 내려놓으면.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자기 밥벌이 정도만 되고
어, 근데 그건 맞아. 진짜 나, 아, 진짜로.
왜? 어, 아니,
음. 아, 예를 들면, 아, 내가, 아,
아니 밥벌이 못하는 사람 많아.
많아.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면, 그게 있는 것 같아.
아니, 근데 다 직장인을 만났을 거 아니야, 너.
그러니까.
나는
들어보자.
누나였잖아.
아, 들어보자, 일단.
내 앞선 4년의 연애가 둘 다 학생이었어.
와.
근데 학생인데 앞에 2년 만났던 애는 나랑 같은 과였어.
아,
잘 벌어.
음, 음,
네, 뒤에 만났던 두 명은 아예 2년에 죽었어.
어,
그러니까 딴 사람이 아니라 한국인 3명이 죽고 나니까 심지어 내가 딱 돌아오는 날 그렇게 죽어버리니까 그 세 달간의 여행 동안에 그 내가 안전했다라는 거에 대한 감사함을 전혀 모르다가 그날 딱 느낀 거야.
음. 감사, 어, 음.
아, 내가 되게 위험한 데를 되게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구나.
잘 다녀왔구나. 아,
그러면서 이제 좀 약간 삶과 죽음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내가 의경 생활도 많이 했으면서도 시체들도 많이 봤었어.
음,
그때도 이제 난 1호차 원조병이니까 서장님이 그런 현장들 많이 가니까 사람 죽은 걸 많이 봤었는데 그때 보는 거랑 그 사람들이랑 또 여행을 다니다가 죽은 사람들을 보는 거랑 되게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
음. 아, 그래?
약간 좀.
어,
근데 약간 그 여행지에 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는데 뭔가 하루라도 더 많은 걸 하고 싶어 하던 사람들이 보통 일찍 움직이다 보니까 그러다가 많이 죽었고 뭔가 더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죽었던 것 같아.
음.
내가 느끼기엔. 그런 것들을 보니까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데 너무 열심히 하기보다는 일단은 내가 해도 되는지 이게 안전한지 먼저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 약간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꼈어 여행하면서.
안전하게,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게 일단 1차적으로 제일 중요하고 안전이 제일 중요하고 사실 너가 다니는 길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고
음, 음. 진짜 고맙다.
뭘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음,
길거리 음식 뭐 그렇게 불편한 건 없었는데 그래도 가지 말라는 데는 안 가는 게 일단 맞는 것 같아.
그지.
응. 나도 웬만한 데는 진짜 가지 말라는 데는 거의 안 갔고 그냥 가도 되는데
안전한 게 최고야. 그럼 회사가 안 안전하면 어떡해?
이유가 있어, 다. 다니지 말아야 돼.
그거는 뭐
여기 돈을 주니까.
회사가 안 안전하면 어떡해?
나도 같이 위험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먼저 죽고 나면은 그때 깨닫지 않을까? 나보다 오래 살아라.
남편이 나한테 8살 많은데도 매일 저녁 하는 말이 있어. 성아 오래 살아야 돼. <laughs> 나 아프다면 성아 아프지 마. 오래 살아야 돼.
야야, 락스 가져와라.
왜?
원더 락스 한 잔이요.
온도락스 한 잔.
뭔
한 잔 마시고 갈라니까.
아니,
야, 이제 이해했어.
안 돼.
우리 여기 서초 경로당에서 다 모이자고.
원래 이런 캐릭터였냐며.
서초 노인복지회관에서 30년 뒤에 모여야지.
여기 텔코 경로당이야.
없어. 아, 있다.
<laughs> 나도 없어.
없어? 없애.
아니야, 나는 있어, 나는 있어.
어, 나도 없다.
이제 각자 플레이. 먹고 싶은 만큼만.
오케이, 오케이.
응. 안 보여 이제.
아, 잔이
응.
그래.
따라줄 수가 없어. 따라줄 수가 없어.
불투명해가지고.
네, 각자 플레이.
야.
나가야지 뭐.
아니, 눌러야지 치킨 거야?
아, 그래, 눌러야지.
아.
나가야지 뭐. 어떡하겠어, 그치?
응.
누가 싫다고?
너.
너, 너, 너. 너가 싫다고. 그러니까 너는 오래 남아야 돼.
나 대신 오래 남아줘.
덕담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누가 싫다고?
You.
그래서 누가 싫다고?
저요? 저는 싫어하는 사람 없는데요? 아, 사랑합니다.
So cute.
텔코 사랑해요. <laughs> 텔코 짱!
짠! 짠입니까?
아, 저 짱이죠. <laughs> 네, 유성의 미를 걷어야 됩니다.
짱이지.
진짜 근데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아, 좋겠다. 저렇게 기억하고 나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을 때 나가야 되는데.
정말 다 좋을 때 나가야 돼.
그러니까 기분이 좋을 때 나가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딱 찍고 나갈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아.
다 잘해주셨어요, 진짜로. 다 잘해주셨어요.
진짜?
진짜로.
나 이미 나빠져.
실장님한테 실장님이 욕할 사람 빨리 말하래. 그래서 진짜 없다고.
당신이요, 당신.
실장님이 이제 나준 실장님이 싫었던 거. 근데 내가 싫은 거를 그때그때 바로 얘기했어. 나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고쳐주세요 하면 다 고쳐줬어.
아 진짜 나는 그렇게
우리 팀 그랬어.
말투가 예쁘잖아.
아니야.
맞아. 위에다가 예쁘게
나는 존나 싸가지
아, 그러면
말했어.
없어가지고 내가 싫다고 하면은
싫어하는 거, 아, 말투 이거 별론데 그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아, 근데 이제 혹시 이것까지 이렇게 근데 좋게 얘기했죠. 유하게.
그래, 그럴까.
네, 여행 그 온 거를 이제 여행 간 거를 링크에 자주 올리라 그랬는데 일단 이거 먼저 올릴게요. <laughs>
<laughs> 오, 말 되게 잘한다.
네, 이거 먼저 올리고,
그니까. 자연스럽다.
어.
네, 이거 먼저 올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들아 그때 기억나지? 이 영상 처음에 시작 편집할 때 이 영상 먼저 딱 올리고 나서 이제 그 영상 그리고 이제 화이팅 다시 다시.
야, 구독자들 이름 정해줘.
<laughs> 구독자 이름을 정.
구독자들 부르는 이름 있잖아.
이제 구독자 좀 생기면
칭.
채널 이름이 뭔데?
투표해야 되는 거 아니야? 투표 받는 거 아니야?
채널 이름?
채널 이름이 뭔데 지금?
진짜 한번 볼래? 두유 두휴라고.
Do you, do you?
두유 두휴. 일단 우리 정예 멤버만 먼저 알려줄게.
알겠어.
좋아.
그러니까 정예 멤버.
여기 네 명이 정의 멤버가 딱 됐구나.
제가 요즘에 하루, 그러니까 일주일에 복리로 10%씩 늘고 있어요, 구독자가.
진짜요.
예.
너무
오.
예, 항상 그 수치를 제가
조회수가 잘 나오는 동영상이 있을 거야, 그거는.
KT 아니야?
어?
두유 두휴인데, 여기 와이파이 켜.
와이파이 되는데? 여기 와이파이.
안 나와, 나는.
힐포 20215.
20215.
네.
와,
그래서 오늘도
아, 내가
2012년.
어, 있다, 있다, 있다.
네.
내 애플 뮤직을 아, 유튜브 뮤직을 켰구나.
제가 오늘도 이제 오늘 이번 주는 제가 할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4명 구독자를 모이면 이제 제가 이제 67명이 되거든요.
어, 그러네.
그러면은 네, 67명이 되는데
63명이네. 구독.
왠지 퇴사일기 디데이 30 이거 잘 나왔을 것 같아.
네. 네.
마지막 한 주 남았습니다.
야, 쇼츠 겁나 잘 만드네?
시장에서 만난 친구들 와로롯 마켓.
미쳤다.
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제가 이제 그 유밍아웃을 지금 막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네.
유밍아웃. <laughs> 아, 너 우리한테 얘기하는 건 줄 알았어? 구독자들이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휴밍아웃 아니고 유밍아웃이잖아.
유밍아웃 유튜브 유밍아웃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많이 찍었네?
근데 되게 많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찍었다.
100만까지 가기까지 항상 제가 늘 말하거든요. 100명 이하의 구독자는 엔젤 투자자다. 그리고 이 100만이 감사보다 지금의 100명 이하가 더 큰 감사다.
나 이제 죽여줘.
네.
썽태우.
우리도 엔젤 투자잖아.
황금사원 가는 게 힘들어요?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표정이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힘들어, 힘들어.
되게 잘 만들었다.
황금사원이면
열심히 100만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쇼츠 많이
돼지가
여러분들, 아, 네네.
올려주세요. 쇼츠를.
제 4명의 구독자들입니다. 네, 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이건 혹시 써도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써주세요. 아, 써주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소리만.
진짜, 진짜.
나
진짜 너무 고맙다.
나 지금 중년이에요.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너무 고맙다, 진짜.
되게 오래 했구나.
이제.
아니, 이제 꼴랑 두 달인데 뭐.
그러게.
그러니까 내가 혹시 먼저 빠져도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난
아니, 그래도 대단하다. 이거
진짜 너무너무.
웬만하면 치고 가고 싶은데.
회사 일 하면서 쉬운 게 아닌데.
아, 진짜 업무 시간 절대 안 했고 그냥 이제 퇴근하고 나서 심심할 때.
그건 안 되지. 왜냐면 지금 최선이야. 최선이는 4명이야. 너 가잖아?
퇴근하고 심심할 수 있다.
이제 지금 바로 뛰어가.
나 19분이니까 16분.
그럼 뛰어가, 뛰어가.
근데 2호선이 마지막이라고, 진짜?
정리는 우리가 할 테니까 너희는 이제 집에 가.
가, 가, 가. 우리가 갈게. 가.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 2호선이 아니라 난 1호선까지 타야 되니까 그거 겹쳐서.
아, 2호선 막. 아, 그래, 그래. 지금 가. 우리가 이건 정리할게.
제가
야, 나는 미안한데 그러면 나도 뭔가를 치고 갈게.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아, 빨리 가, 가, 빨리 가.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 가.
너 가, 가, 가.
아, 미안해.
떡 가버려.
네, 이제 마무리 정리하고 있습니다.
나 미안해.
섹시리 봉투도 갖고 와야 되나?
액션만 취해서 미안하다.
아니야, 제가.
섹시리 봉투 갖고.